되고요. 공감자 활동 양성 교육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관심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뭐 독거노인부터 장애인 여러분, 오늘 진행되는 것은 속마음 산책, 공감과 치유가 가득한 하루라는 일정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제 이름은 차승희라고 하고요. 돌봄 영역에서 일한 지가 한 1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집에서 혼자 계실 때 어떻게 보면 친구가 되어드리고 가족이 되어드리면서 보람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받고 국가 자격증을 받은 요양보호사로서 충분히 교육받고 이제 파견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외의 것들을 많이 요구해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이렇게 극복하고 넘겨야 되는 상황이 각양각색 많은데 그걸 감정적으로 해소할 길이 없습니다. 저희가 그런 이제 마음의 힘듦이나 그런 거 있을 때 힐링 프로그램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이 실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감해주는 선생님이 한 분이 1대1로 숲을 거닐면서 산책하면서 또 저의 힘듦을 다 들어주셔가지고 공감해 주셔서 진짜 너무 힐링이 되고 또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자부심을 갖고 힘을 얻고 다시 나가서 일할 수 있겠다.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기획해 주시고 또 예산을 또 이렇게 투자해 주셔서 저희들이 좋은 프로그램 참여했고 많은 힐링이 됐습니다. 그 사랑의 열매 클라우드 펀딩 팀과 또 공감인 그리고 기부해 주신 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장애인 복지 현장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는 조형준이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공감자라 하면요, 딱 들어봤을 때 여러분들 어떤 느낌 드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화자의 마음 이해해주고 들어주고 하는 그런 역할이 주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방금도 제가 하고 왔지만요, 이 화자분들의 어떤 표정이 일단 되게 좀 밝아졌다는 거 하나와, 두 번째는 같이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입장에서 좀 헤아려 봤을 때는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주변에 사람은 많은데 진짜 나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헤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얼마 없겠다. 우리 사회적으로 많은 관심과 지원, 그리고 지금처럼 여러분 기부하신 분들의 그런 어떤 참여가 필요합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공감인에서 일하고 있는 속마음 산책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연 매니저입니다. 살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 또 내 안에 있는 답답함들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데 주변에서 나누기가 어려울 때 속마음 산책에는 공감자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을 나누고 싶은 화자와 공감자가 숲을 걸으면서 1대1로 대화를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속마음 산책은 사랑의 열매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저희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요양보호사를 위한 심리지원 프로그램을 모금을 진행했었습니다. 귀한 모금액으로 저희가 총 3개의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사랑의 열매와 다양한 심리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요양보호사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 도움을 건네고 헌신하고 계신 돌봄 직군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심리지원 프로그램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